자, 그래서 전역 변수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자, 한 가지만 언급을 할게요. 자, 지역 변수랑 전역 변수랑 뭐 씁니까? 언뜻 들으면 어떤 함수도 다 사용 가능한 전역 변수가 좋을 것 같잖아요. 그죠? 근데 여러분들이 항상 이 현실 세계랑 결부를 시켜서 생각해 보면 돼요. 자, 여러분 집에 이렇게 철수랑 영희가 자기 컴퓨터가 있어요. 그죠? 철수는 자기 컴퓨터 쓰고 영희는 자기 컴퓨터 씁니다. 철수가 여기서 뭐 자기 컴퓨터 뭘 하든 얘한테는 관계가 없잖아요. 그죠? 이게 낫죠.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, 철수랑 영희가 컴퓨터 없어서 이렇게 공용 컴퓨터를 둘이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. 철수가 과제한다고 여기다가 파일 하나, 과제 파일 하나 잘 저장해놨는데 영희가 보니까 용량이 좀 부족해 보여서 지워버렸어요. 그럼 다음에 이제 철수가 쓰려고 보니까 과제가 없어졌잖아요. 그럼 철수는 제 일을 제대로 못하겠죠? 자, 그럼 철수가 영희한테 가서 따질 수 있잖아요. 자, 근데 만약에 이 공용 컴퓨터를 몇 명이 써요? 5명이서 쓴다 생각해보세요. 그러면 이거 누가 지웠는지 찾기도 힘듭니다, 이제. 그러니까 철수가 여기도 가봐야 되고요. 영희한테 따져봐야 되고, 너 아니었어? 그럼 이 옆에 있는 길동이한테 따져봐야 되고, 그죠? 여기 있는 미니한테 따져봐야 되고, 그죠? 그래서 여러분 전역 변수는 자, 자신 있으면 쓰세요. 이게 무슨 말이에요? 쓰지 말란 얘기입니다. 근데 뭐 있는 걸 안 쓸 순 없잖아요, 그죠? 자신 있으면 쓰세요. 이거 쓰면은 여러분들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전역 변수는 내가 이 코드를 잘 활용하고 잘 관리할 수 있으면 그때 쓰는 거예요. 그럴 수 있다 하더라도 가급적이면 지역 변수 쓰는 게 좋습니다. 그죠? 그리고 함수끼리 뭔가 공유해야 되면 전역 변수로 공유하지 마시고 건네주고 받고 매개 변수랑 리턴을 활용하셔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또 나온 게 객체 지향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나중에 배우실 거예요. 자바나 이런 거에서 배우실